네, 그래서 이번 종목은 반도체로 좀 가보겠습니다. 음, 반도체 관련해서 DB하이텍, 네, 민준 민승맘의 종목인데요. DB하이텍 시스템 반도체 관련 종목을 주셨네요. 칠만 육백 원에 진입을 하셨고 보유 비중이 좀 상당합니다. 삼십 퍼센트여서 좀 부담이 되실 것 같은데 이 본전가가 언제 올까요? 너무 힘듭니다. 두 달 전에 팔아야 했는데 진단 꼭 부탁드려요. 네, 힘든 게 저한테까지 느껴져서 저도 정말 도움을 많이 드리고 싶은데 두 달 전에 팔아야 했다고 생각을 하시네요. 네, 칠만 육백 원 부근이면 좀 상당한 시간이 지나셨을 것 같거든요. 어, 지금 현재 주가부터 좀 체크를 해보면 네, 사만 팔천 원대까지 하락을 하셔가지고 좀 손실이 크실 것 같거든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을 때 DB하이텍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원금 회수는 좀 가능해 보일까요?
네, 여러분들 그 지금 그 반도체나 예, 아이티를 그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어, 여러분들 어떤 그 내용들을 보셔야 되냐면요. 지금 반도체나 아이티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예, 지금 대만 가권 지수를 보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창에 예, 올려놓은 게요. 예, 대만 가권 지수입니다. 대만 가권 지수가 사실은 여러분들 우리나라에도 뭐 좀 삼성전자가 어, 전체 시장에 차지하는 비율이 높잖아요. 이게 대만이라는 나라가 이 대만이란 대만 가권이라고 하는 데가 이 대만 지수라고 하는 데가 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같은 예, 티에스엠씨 있잖아요. 티에스엠씨가 이 지금 그 시스템 반도체 업체 티에스엠씨가 대만 지수의 약 한 삼십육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대만 증시의 거의가 거짓말 조금 보태면 사십 퍼센트가, 사십 퍼센트가 티에스엠씨의 비중이 큽니다. 그 나머지는요, 거의가 미국의 아이티 기업들이 있죠. 오이엠 방식으로 예, 생산하는 기업들이에요. 대만에 있는 기업들이. 대만은 거의가 아이티의 강국이라고 보시, 아이티가 거의가 대만 가권 지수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크게 무리가 없어요. 그만큼 지금 대만 가권 지수를 보면 아, 반도체가 어떻게 앞으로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수 있죠. 한번 보세요. 차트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대만 가권 지수의 차트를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겁니다. 국내 아마 아이티 업종, 반도체 똑같이 아마 움직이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예, 만약에 이제 반도체가 움직일 때는 예, 제가 DB하이텍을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어, 반도체가 움직일 때 가장 먼저 움직일 수 있는 섹터가 DB하이텍입니다. 그거 하나는 알고 계세요. 반도체가 움직일 때는 DB하이텍 가장 먼저 움직인다는 것. 이거는 우리가 시스템 반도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성장성이 예, 메모리보다도 비메모리 쪽에서 먼저 주가가 반등이 나옵니다. 지금 어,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워낙 지금 낙폭이 큰데 지금 이분께서 에, 매수한 가격대가 에, 칠만 육백 원에서 매수하셨잖아요. 이거는 좀 기다리세요. 기다리면은 손실을 저는 많이 줄일 수 있다고 봅니다. 이 종목은 지금은 에, 좀 아픔이 따르지만 지금 자리는 좀 기다려주는 전략. 제가 반도체가 반등이 나왔을 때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자리가 에, 저는 DB하이텍이 가장 먼저 빠르게 반등할 것이다를 제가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더 지금 자리는 좀 더 기다려 주시는 전략이고요. 아무튼 어, 대만 가권 지수가 좀 예, 자리를 잡아야 된다는 거. 물론 추가적인 하락도 나올 수는 있죠. 그러나 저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 주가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움직이다가 다시 한번 저는 리바운드가 나온다고 봐요. 적어도 육만 원대 아래에서는 매도하는 종목은 아니다. 제가 이 종목의 실적을 가지고 피알을 계산하고 예, 피비알을 계산하고 알오이를 계산하고, 그죠? 이런 걸 계산하면은 육만 원 아래에서 파는 주식은 아니라는 거 좀 기억을 하시고요. 좀 더 인내하는 전략을 예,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